57년을 살면서 내 인생 스스로를 돌아봤을 때 정말로 내 인생은 쓰다. 내가 태어난 상황부터 어쩌면 내 인생은 달콤함과 행복하기보다는 힘들고 쓴맛의 시작이었던 것 같아. 1967년 5월에 태어난 나는 태어나게 된 이후부터가 곡절의 시작이었어. 아버지와 어머니는 내가 태어나기 전 9년 전에 이미 결혼을 하셨지. 집안의 아들이 하나였던 아버지는 군복무 시절 친구 따라 친구 여친 옷을 구입하는 양장점에 따라갔다가 어머니를 보고 한눈에 반해 데이트를 신청했고, 어머니도 나름 싫지 않은 외모에 데이트를 받아들이게 됐고 사귄 지 6개월 만에 혼인식을 올리게 되었대. 앞서 말한 대로 아들이 하나뿐이던 시아버지와 시아버지는 빨리 아기를 갖길 원하셨대. 하지만 한 해 두 해가 지나도 아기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대. 그동안 시부모님은 임신에 좋다는 온갖 약들과 보양식들을 사다가 어머니에게 주었지만 효험이 없었다네. 그러는 사이 어느덧 8년의 시간이 지나가고 시부모님들의 극진한 노력은 점점 지독한 시집살이로 변해갔대. 아이도 못 갖는 며느리라는 멍에는 그 시절에는 엄청난 허물로 여겨졌던 때였으니 어머니가 받았던 스트레스와 억압은 상상 이상이었을 거라 짐작해. 결혼 생활 9년이 되던 해 마침내 시부모님들은 올해도 아이가 들어서지 않으면 이혼을 하라고 종용을 하셨대. 물론 아버지도 부모님에게 받는 스트레스와 중압감에 지쳐서 서서히 마음의 준비를 하셨겠지. 어머니는 마지막 희망으로 그때 당시 가장 유명했던 세브란스 병원 산부인과에 가서 정밀 진단을 받아보셨고, 진단 결과 어머니가 냉이 너무 심해서 아기를 갖기 힘들다는 결과를 받으시곤 당신도 마음 정리를 하기 시작하셨대. 근데 여기서 아버지의 가장 큰 실수가 벌어지게 됐어. 물론 두 분 다 마음 정리를 다 하셨지만 신랄 같은 미련과 그 당시 흔치 않았던 이혼이라는 주위의 시선 때문에 연말까지 이혼 서류 작성을 미루셨고, 그 사이 아버지는 다른 여성분과 만남을 시작했었던 거야. 어차피 어머니도 이혼을 결심한 터라 알면서도 묵인하고 있었대.
그러던 차 그 여자분과의 사이에서 아기가 생긴 거야. 시부모님은 그 사실을 알자 무척이나 기뻐하셨고 하루빨리 이혼하기를 바라셨대. 어머니도 친정어머니가 알아봐준 다른 재혼 자리를 소개받으셨고 마음 정리를 하기 시작하셨대. 근데 우리 가족의 불행은 이때부터가 시작이었어.